자주색이 있어가지고 자주색 하니까 자주색이 더 맛있어, 흰 감자보다.
오.
어우, 너무 맛있다. 알감자 조림 하기 너무 예쁘지?
이래 작은 거 처음 봐요. <laughs>
<laughs> 이제 맨 마지막에 짜잔한 거 있거든.
음.
껍질 안 벗기고 조림을 하거든. 해놔는 맛있어. 이제 이거는 자주색이야. 자주색은 보통 타박이가 돼가 그냥 찌면 탁탁 쳐지는데 요거는 껍질이 엄청 얇거든. 껍질째 써야 되니까 미리 물에다가 좀 담가 놔야 돼.
음.
그 같은 게 불고 나면 이제 요렇게 씻어줘야 된단 말이야. 너무 껍질이 바닥바닥 씻지 말고 껍질채 해야 되니까. 그냥 살살살살 문대주면 돼. 혹시나 요 새에 흙이 있을지도 모르거든. 안 떨어진 게 있으면 칫솔이나 이런 거 갖고 한번 씻어줘야 돼. 오래 담가 놓으면 거의 다 빠져.
너무 귀여워요. 메추리알 같아요.
너무 이뻐. 그치, 자주색이 파근파근하니까 속이 너무 맛있더라고. 내 해보니까.
파근파근이 뭐예요?
아니, 포실포실하다는 거지. 요거 한 10분 정도 삶아줄 거거든. 이제 크기에 따라서 약간 차이는 있어. 잠기도록 나중에 물이 많으면 버리면 되고. 천일염 있지?
네.
껍질 속에 들어가야 되니까 천일염을 한 숟가락 넣고 삶아줘.
아,
염도가 좀 있게끔 그래가지고 짠맛이 좀 들어가게.
짠맛이 들어가게.
일단 요래갖고 한 10분 센 불에서 하다가 그 불 조절은 보고 10분 정도 하고 약간 들어가면 구울 거거든. 자, 10분 정도 됐어. 이렇게 살 찍어보면 약간 들어간다. 이거 콕 안 들어가고. 자, 이 정도에서 이 물은 이제 버리고 헹구지 말고 식용유를 넉넉히 한 4스푼 정도 여기다가 달가지 있으면 자꾸만 젓지 말고 부서질 수도 있거든. 자, 요래 놔다가 1분이나 30초나 밑에 약간 눕는다 이가, 그죠? 그러면 한번 싹 뒤집어주고 또 뒤집어주고 요걸 5분에서 한 7분 정도 좀 있다가 한 30초나 1분쯤 돼서 한번 뒤집을 거라고.
1분 지났어요.
이래 살짝 구워줘.
음,
그러면 껍질이 쫀득쫀득하게 맛있다니까.
음. 이게 비법이었군요.
또 한번 이렇게 뒤집어주고,
거의 튀기듯이
튀기듯이 이렇게 막 튀겨졌잖아. 이 정도 하면 됐거든.
음.
짭짤하게 먹고 싶은 사람은 세 숟갈도 되고,
조림 간장 3숟갈.
세 숟갈,
네.
미림이나 맛술, 육수해도 되고 물해도 돼.
육수 반 컵.
자, 이제 이거를 센 불에서 해야지, 그지? 이제 맛이 배이게. 거의 다 졸았잖아.
네.
국물이 세 숟가락에 네 숟가락 정도 되지?
땡초 넣고 물엿 2스푼을 넣어주면 끝.
음, 음.
물엿은 마지막에 얘 윤기가 난다 그랬지.
네. 약간 불냄새 나요.
응. 이러면 다 됐어.
음, 냄새 너무 좋은데요.
좋지.
달짝지근한 냄새 나요.
맞아. 아이고, 엄청 뜨겁게 보이네.
너무 귀엽다.
자주색 감자가 돼가지고 한 거 있잖아. 그런 기더라고. 냉장고에 들어가거나 이래 하면 감자 전분이기 때문에 이게 굳거든. 무엇이든지 드실 때 먹으면 맛있는데 전자레인지에 먹을 만큼 그자 1분 정도 싹 돌리거나 해갖고 무니까 똑같더라고.
음.
아니 이봐라, 폭신폭신한다 이거. 이거 봐봐, 이거 엄청 맛있어.
네. 메추리알 구운 것 같다. <laughs>
자, 한번 먹어볼게. 바깥이 좀 짭짤하고 단짠이다, 단짠.
또 밥 먹어야 돼요?
너무 맛있다. 보통 흰 감자가 주로 많이 한다 이가.
네네.
그러나 자주색이 있어가 자주색 하니까 자주색이 더 맛있어, 흰 감자보다.
오.
너무 맛있다.